늦은 밤 강아지가 울부짖으며 다급하게 땅을 파고 있었습니다. 앞발에서는 피가 나고 있었지만 녀석은 절대 멈추지 않았죠. 한 사람이 강아지를 말려보려 했지만 그럴수록 녀석은 더욱 절박하게 땅을 파기 시작했고 그때 희미한 고양이 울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. 사람들은 땅속에 고양이가 있다는 걸 직감했고 모두가 힘을 모아 흙을 걷어내기 시작했습니다. 쉽지 않은 구조 속에 나뭇가지를 안쪽으로 밀어넣었고 아기 고양이는 그것을 물었습니다. 나뭇가지를 조심스레 끌어당기자 고양이의 몸 일부가 빠져나왔고 마침내 흙더미 속에 파묻혀 있던 아기 고양이를 무사히 꺼낼 수 있었죠. 강아지와 사람들의 손길이 만들어낸 진짜 기적이었습니다. 두 친구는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을 수 있었고 다행히 고양이는 한 소녀가 입양하기로 했습니다. 유기견이었던 이 강아지는 구조했던 사람이 가족으로 맞아주었고 지금은 따뜻한 집에서 건강하게 살고 있다고 하네요. 아기 고양이와 누구보다 용감하고 따뜻했던 강아지가 오랫동안 행복하길 바라봅니다.